윤 대통령이 한남동 관저 앞에 모인 이 탄핵 반대 시위대 편지를 보냈죠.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 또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위험하다. 어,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이다. 어, 이런 내용을 담았습니다. 윤 대통령의 현실 인식을 드러냈다고 이렇게 일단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이포 용지 한 장 분량의 편지인데 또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자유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그래서 애국시민 여러분이라는 표현은 좀 흔한 표현은 아니죠. 자, 윤 대통령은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께서 애쓰시는 모습 보고 있다. 국가나 당이 주인이 아니라 국민 한 분 한 분이 주인인 대한민국 민주 자유민주주의는 반드시 승리한다. 우리 더 힘을 내자. 이렇게 적었습니다. 지금 이제 윤 대통령 체포영장 유효기간이 남을, 나흘 남은 상태에서 지금 음, 체포와 관련해서 이제 경호처는 어, 반발하고 있고 공수처는 영장에 불응하면 직권남용과 특수공무 집행 방해로 처벌할 수 있다는 이제 공문까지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경호처는 이 공수처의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전혀 반대 입장을 또 내놓고 있거든요. 배종호 부위원장님, 이거 어떻게 어디로 흘러가는 겁니까 이게?
지금 이제 나라가 정말 막장으로 가고 있는 거죠. 저는 한마디로 윤석열 대통령은 예, 대한민국의 국가 리스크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한마디로 지금 대한민국의 암덩어리다. 빨리 그래서 긴급 수술을 해서 이 암덩어리를 제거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이 정말로 지금도 어렵지만 더 큰 국가적인 위기로 치달을 수밖에 없다라고 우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우려는 뭐 저뿐만이 아니고 이 문제는 뭐 보수 진보 여야가 따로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한마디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모습은 내란의 연장에 있다.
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제이의 내란을 획책하고 있다라고 규정을 합니다. 그 이유는 예, 지금 내란죄와 관련해서는 첫 번째 국헌문란의 목적, 그리고 이를 위해서 폭동을 동원하는 것인데, 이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과 법률이 정한 절차에 의해서, 에, 하, 의해서 지금 헌법이나 또는 법률 기능을 소멸시키는 것이 아니고 완전히 뭐 폭동에 의해서 지금 헌법과 법률이 정한 그런 기능을 소멸하고 있다. 그 이유는 구체적으로 지금 사법부가 체포영장, 수색영장을 발부를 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뭐 불법이다, 무효다 라면서 거부를 하고 있는데, 지금 경호처 인력을 동원하고 있고, 또 그리고 강성 지지층에게 편지까지 보내가지고 어, 지금 선전선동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이렇게 되면은 대한민국이 이제 야만의 무법국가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어, 이거는 지금 세 번째로는 내란을 획책하기에 넘어서 지금 내전을 획책하고 있다. 지금 뭐 현재 경찰 수사단은 한 사천 명 정도 강서 지지, 강성 지지층이 지금 뭐 한남동 관저에 모여 있다고 그러는데, 사법부가 발부한 체포영장, 수색영장을 만약에 물리력을 동원해서 이 강성 지지층들 또는 경호처, 어, 그리고 그 과정에서 공권력하고 충돌하면은 완전히 대한민국이 내전 상태로 빠뜨려져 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을 정말로 공권력이 살아있음을 확실하게 이번 기회에 보여줘야 된다라는 좀 말씀을 드립니다.
네, 김민수 대변인.
네.
윤 대통령이 야만의 지금 무법 국가를 만들고 있다. 제이의 내란을 획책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야, 근데 맞는 거는 야만의 무법국가는 맞는 것 같아요. 이미 민주당이 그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 최근 일이 아니에요. 예, 국회에 지금 의회주의를 다 무너뜨리면서 입법 폭주를 해왔고요. 그 지금 공수처 내란 수사 자격이 있습니까? 권한이 있습니까? 없는데 밀어붙이고 있고요. 이 권한 도대체 누가 준지 모르겠어요. 어, 내란에 대한 조사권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체포영장 발부에 대한 권한도 없어요. 이거 신청에 대한 권한도 없어요. 체포를 하네 수사를 나오라느니 하는 권한도 없습니다. 지금 이게 정말 법이 최소한요, 진영 논리에 의해 위에 있어야 되는 것인데, 그래야지 법치가 유지되는 것인데, 지금 이 법조차도 지금 누가 이런 권한을 줬습니까? 이게. 어, 그리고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 이 과정도 굉장히 지금 어, 정상적이지가 않습니다. 어, 공수처가 본인들이 지금 기소 권한이 없는 것들은 이거 중앙지검에 넘기게 돼 있잖아요. 그럼 중앙지검에 지금 대응법원 중앙지법 아닙니까? 근데 이거 왜 서부법원, 서부지법으로 넘깁니까? 이거를 영장, 영장에 대한 발부를. 어, 이거 이러기 때문에 지금 법원 쇼핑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판사 쇼핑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지금 뭐 명백하게 지금 법에 어, 대통령 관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지 못하게 돼 있잖아요. 법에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판사에, 여기 변호사님도 계신데 한번 묻고 싶어요. 예, 이게 판사의 지금 체포영장으로 지금 법률의 효력을 정지시킬 수 있습니까? 이거 사실상 입법이에요. 판사한테 입법할 수 있는 권한을 대한민국 국민이 줬습니까? 헌법이 줬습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무법천지가 일어나서 됩니까? 법은 누구 앞에, 누구한테나 지금 공평해야죠. 형평성이 있어야죠. 어, 여기 대통령한테 이렇게 할 수 있다, 있는 나라는요, 어떤 국민한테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이게 과연 법치주의 국가가 맞나 할 정도로 법치를 흔들고 있다, 뒤흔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까 지금 지지자들 계속해서 일부 극성 지지자라고 하는데 극성 지지자 아니에요. 그냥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어, 이 국민들께서 지금 나서셨는데 민주당은 민주당 마음에 안 들면 극성 지지자고, 극우 유튜버고, 본인들을 쫓아오면 트랙터를 끌고 가도 시민이고, 예.
불법 시위를 해도 시민이고 어, 이런 잣대로 잣대를 대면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요, 이천사 년도에요, 한화갑 전 민주당 대표였던 분이요. 어, 이분이 십억 원대 불법 정치 자금을 수수, 이천사 년인데 많이도 해드셨어요. 십억이면 당시에. 이걸로 당시에 체포영장이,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습니다. 이때 한화갑 지지자 이백여 명이 막아섬으로 인해서요, 결국 불기소 수사 결정이 나요. 음. 자, 이런 사례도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뇌물 사건, 십억이나 해먹었던 뇌물 사건의 지지자들은 막아서는 것은 민주당은 괜찮고, 지금 국민들이 막아서면 왜 극성 지지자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표현법들도 중립을 지켜서 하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사실은 이제 대통령이 지지자들에게 보낸 에이포용지 한 장 분량의 편지에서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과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 대한민국이 위험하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반국가 세력은 그동안 대통령이 여러 번 언급을 해왔기 때문에 뭐 짐작이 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이라고 하는 표현은 김민수 대변인 짧게 이건 뭘 의미하는 것 같습니까?
이것도 한번 저 좀 말씀드려 볼게요. 이게 제가 정상적인 국가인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이라는 게 뭐?
있죠. 지금 중국 세력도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의 정보들이 흘러간 중국 세력도 있고, 그리고 지금 종북 세력, 친북 세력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의 권한대행이요. 자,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이미 고발을 당한 상태였죠. 이거 고발 주도한 사람 어딘지 아세요? 촛불행동입니다. 촛불행동 대표, 공동대표 김민웅, 권오혁 두 명이 있습니다. 김민웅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김민석 민주당의 수석 최고위원의 형이에요. 권오혁이라는 사람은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 국보법 위반 육 범입니다. 육 범. 최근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만 해도 국보법 위반, 북한에 대한 찬양 고무 등의 행위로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처해졌어요. 자, 이런 사람들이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대통령으로 당선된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퇴진운동을 해왔던 사람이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한 청원을 올려서 주도했던 사람이에요. 음. 이런 사람들이 지금 국보법 위반자 육 범이 대한민국 국민으로부터 선택받은 대통령의 탄핵을 외치고 퇴진을 외치고, 이게 정상적인 국가 맞습니까?
음.
여기에 민주당이 박수 쳐주고 있다니까요.
네. 자,
민주당은 정상적인 공당이 맞습니까? 묻고 싶습니다, 이게.
자, 그러니까 그런데 그런데 이제 김민수 대변인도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에 대해서는 아주 명확하게 설명을 못 하시긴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일종의 윤석열 대통령이 어, 일종의 이제 이 우물 안에 갇혀가지고 그 우물 안에서 그 세상에서 오고 가는 소리에만 집중해서 듣고 좀 그런 한계 상황에 좀 놓여 있는 게 아니냐. 근데 이게 약간 오래된 비판이기도 한데, 이거는 뭐라고 보세요? 저는 지금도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아유, 화가 많이 나는데 제가 몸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이걸 <laughs> 세게 얘기를 못 하겠네. 근데 아, 여전히 어제 그 대통령의 어떤 그 에이포 한 장짜리의 어떤 그 경, 뭐 본인을 지지하는 지지자들에 대한 편지는 여전히 한 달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구나. 현실 인식 자체는 유튜브에 갇혀 있구나. 극우 유튜브에. 그러니까 뭐 극우라는 표현이 뭐 중립적이지 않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지만은 저는 윤 대통령이 만약에 진짜 이런, 이런 식으로 사법 절차를 회피하고 이런다면 이제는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뭐 비판할 자격이 없다고 봐요.
음.
국민의힘도 뭐, 뭐 맨날 그 국민의힘에서도 민주당 이재명 대표 얘기할 때 왜 재판 빨리 안 받냐, 수사 안 받냐, 왜 개딸들 뒤에 숨어 있냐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저는 어제 그 편지는 정말 안 했어야 될 일이에요. 대통령으로서는. 저는 그러니까 주권 침탈 세력은 윤석열이에요. 그다음에 반국가 세력도 윤석열이에요. 지금 보면 대한민국의 어떤 시스템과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을 훼손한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이에요. 지난 비상계엄을 그게 합당하다, 그러니까 그게 적법하다고 보나요? 저는 그 지금 국민의힘에서도 뭐, 뭐 찬반 어떤 입장이 있지만은 저는 그건 비상계엄, 아니 그러니까 그렇다 손 치더라도 비상계엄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냐 말, 말인 거예요. 그 수단으로서 비상계엄이 맞냐는 말이에요. 그런 어떠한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고 선거 부정선거를 바, 어, 밝히고 이런데 그 방법이 비상계엄밖에 없었느냐. 저는 그런 부분에서 아, 대통령이 참 갈 때까지 가는구나, 거의 막바지까지 몰렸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그 한 줌 자신을 지지하는 그 시민들에게 기댈 수밖에 없는 지 현실이 대통령의 현재 위치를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니, 설 변호사는 요건 조금 말씀하시면 좋겠는데, 아까 김민수 대변인도 얘기했는데 그 영장 전담 판사가 이제 체포영장 발부하면서 경호처가 집행 막지 못하도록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 요 부분에 예외 조항을 줬잖아요.
네. 네.
그것도 어떻게 어떻게 보세요?
조금 이례적, 이례적이긴 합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것을 어, 안 넣었더라면, 안 넣으면 또 해석의 문제가 생기니까 영장의 효력과 관련해가지고 좀 자세하게 기술한 부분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이걸 왜 넣냐? 그 전에 공수처나 경찰에서 지금 대통령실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을 세 차례 했었는데 세 차례 다 거부가 당했어요. 똑같은 이유로. 그 백십 조와 경호, 어, 경호처법 백십 조와 백십일 조를 이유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판사, 그 영장 판사도 이 부분을 이번에는 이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신신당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판사가 왜 법 해석 권한을 가지면서 이것을 기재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법원에서 저는 뭐 적법한 영장이 발부가 됐다라고 보기 때문에 뭐 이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뭐 오늘 아침에 그 윤석열 대통령 측 윤갑근 변호사가 뭐 불법 영장이라더니 어떤 절차적으로 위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영장에 충실하게 어, 이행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공수처의 지금 영장 청구 자체가 또 위법하다고 주장을 하면서 윤 대통령 측은 권한쟁의 심판 효력정지 가처분까지 지금 냈습니다.
아니 근데 권한쟁의라는 것은 국가기관 간에 어떤 권한이 침해됐을 때 허용되는 어떤 헌법재판소의 심판 어떤 종류인데 지금 법원에서 발부된 영장인데 그게 대통령의 무슨 권한을 침해한 거죠?
예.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수처가 대통령에 대해서 어떤 권한을 침해했다라고 하면 모르겠는데 법원에서 발부된 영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법부에서 발부된 영장인데 이게 대통령의 권한을 침해했다는 것은 저는 이해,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이건 각하예요. 권한쟁의는.
그래서 이준우 의원 이제 <clears throat> 어, 우리 설주완 변호사 얘기도 들어봤지만, 음, 이제 영, 체포영장 관련해서 뭐 이런 논란도 있긴 하지만, 근데 대통령이 이렇게 정치적 메시지를 보내면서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 같은 경우는 비통함을 금치 못하겠다. 정치적 금치산자 아니냐. 유튜브로 아직 세상을 보고 있는 건데 믿기지 않는다. 그러면서 자기가 삼월 삼십일일 전에 조기 대선 치러줘서 이준석 대선 못 나가도 되니까 즉각 하야라라고까지 공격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용산에서 하는 이런 방식이 도움이 되는 거냐 이거죠.
어, 이, 어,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부터 입장을 밝혔었습니다.
예.
정치적 책임, 법적 책임 다 지겠다.
예.
그러면 법적 책임, 정치적 책임이라는 게 뭐죠? 그 전부 다 맞고 다 다투지 않고 그냥 던지는 대로 공격하는 대로 맞고 가만히 있는 게, 어, 이제 책임을 지는 겁니까? 그러지 않죠. 어, 따지는 거죠. 어, 너의 주장에 대해서 내, 내 생각은 이렇다 하면서 서로 다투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본다, 본다 그러면요.
그러니까 공권력에 대해서 거부하는 게 아니라 따지는 과정이다.
이번에 어, 그렇죠. 따져야죠, 당연히. 공-, 왜냐? 아까 좀 말씀하셨지만 공수처가요, 직권남용하고 뇌물죄에 대해서만 수사를 할 수 있습니다. 어, 뇌물, 그 내란 혐의에 대해서 수사 권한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장을 청구할 때 중앙지법에 하지 않았습니다. 이때까지 공수처는요, 어, 이 중앙지법에 일곱 번 했는데 단 한 번 처음으로 이번에 서부지법에 갔어요. 서부지법에 왜 갔습니까? 공수처에서 이걸 영장 청구할 권한이 없으니까 그걸 피해서 서부지법에 가면 받아줄 사람이 있다고 본 거예요. 그게 누구냐? 바로 이순형 영장 전담 판사죠. 이 부분이 누구냐면요, 우리법, 우리법 연구회 출신입니다. 그 지금 민주당에서 추천한 정계선, 마은혁, 마은혁 후보와 같이 있었죠. 오늘부터 뭐 재판관 임명 취임한다 그러는데요. 우리법 연구회 출신한테 가서 영장 청구를 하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우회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절차적 정당성이 있느냐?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재명 대표가 지금 일 심에서 선거법 지금 육 개월만 나와야 되거든요. 그 몇 년만 받았습니까? 이 년 이 개월만 받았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왜 정, 사법의 절차가 느슨하고 왜 윤석열 대통령에서 이렇게 빡빡하게 칼같이 해야 되죠? 똑같이 해야죠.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지금 뭐 영장에서 체포영장 할 때 형소법 백십 조, 백십일 조 예외란다 했던 게 있지 않습니까? 그게 여기 처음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정부 때도 청와대에 대해서 영장 집행이 있었어요. 그때 이게 들어갔습니까? 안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다 아는 거죠. 판사가 혼자 개인적으로 어, 내가 영장 청구하는데 이 법은 예외다라고 결정할 수 있는 게 효력이 없다는 걸 안 거예요. 효력이 없으면 이렇게 무리해서 집어넣은 이유가 뭡니까? 이건 굉장히 정치 진영 논리에 따라서 영장을 청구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당성이 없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저 배종호 부위원장, 그러니까 지금 이준우 의원은 어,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한 판사가 상당히 정치적인 의도를 갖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거든요.
네. 지금 이제 완전히 색깔론이죠. 그러면 대한민국 사법부를 불신해야죠.
네.
그러면 예, 판사가 보수면은 예, 보수편에 예, 판결을 내리고 뭐 진보면은 진보 판결 내린다. 그러면은 뭐 보수는 진보 판사가 내린 거니까 인정 안 하고 또 진보는 보수 판사가 인정 안 하면 대한민국이 법치 국가입니까? 완전히 무법 국가죠. 예, 그런 정치 논리는 제가 볼 때 전혀 맞지 않고요. 예, 그거야말로 지금 대한민국을 완전히 혼란의 도가니로 빠뜨려서 국정 혼란을 더 심화시키자라는 정말로 국민의힘의 그런 논리인데 이런 말씀을 여기서까지 나오면 안 되고요. 제가 지금 사실관계가 너무나 다르니까 좀 차근차근 얘기를 해야 되겠는데요. 첫 번째로 어, 지금 한화갑 전 대표 얘기를 하면서 우리 김민수 대변인이 불기소를 했다고 그랬는데 불기소하지 않았어요. 불구속 기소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정반대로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영장, 아니 잠깐만요.
체포영장이 나왔는데 불구속 기소를 했다고요.
그러니까 체포영장 집행을 못한 거는 맞는데 본인이 불기소 처분했다고 그랬는데 그렇지 않고, 아니 아까 들어봐요.
예. 불구속 기소했다고요. 유죄가 나왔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본인이 고칠 거예요.
어.
기소한 걸로?
불구속 기소를 했다라니까요.
그래요. 알았어요. 그럼 됐어요.
음,
자, 그러면은 영장 집행은 못했는데 불구속 기소한 거예요. 자, 그럼 그걸로 정리됐죠.
그 맞아요.
근데 아까 말할 때는 불기소로 했으니까 그럼 정리됐고, 자, 두 번째로 공수처가 수사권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공수처가 내란죄에 대해서는 직접 수사권이 없는 거는 맞아요. 그러나 직권남용과 관련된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사건에 대해서 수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수사권이, 잠깐만요.
그 있다는 걸 누가 누가 내려놓는 거야?
자, 아, 그러니까 아니 얼마든지.
말 발언 시간 공평하게 주십시오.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이게 수사권이 있느냐 없느냐는 누가 판단하느냐? 사법부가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수사권이 있으니까 체포영장을 발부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사법부의 판단 자체를 부정하는 거는 법치주의를 부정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체포영장 권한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도 지금 사법부가 판단한 거예요.
음.
그래서 체포영장을 발부를 했어요. 그러면서 수색영장까지 발부를 한 거예요. 그 이유는 스무 가지가 안 나오니까 특히 청와대 용산 관저라는 이유로 그래서 이례적으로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 예외조항을 거기다 적시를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기소권 문제. 말씀하신 대로 기소권은 검찰이 갖고 있으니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서부지원에 했느냐, 서부법원에 했느냐. 그러면 당연히 공수처는 체포영장이 발부가 쉬울 것이다라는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부분이 적법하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데 피의자의 거주지에 그런 법원에 체포영장을 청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한남동 관저가 지금 서부지방법원의 관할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체포영장을 신청을 했어요. 근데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반복된 얘기인데 이런 사법부의 판단 자체도 부정을 해버리면 대한민국은 법치주의 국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걸 누가 하고 있느냐? 윤석열 대통령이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비상계엄도 불법으로 하고 있고 내란도 불법으로 하고 있고 지금 내전 선동도 불법으로 하고 있어요.
너, 너무 긴데요? 네. 음.
자, 그러면 이런 내란 혐의자는 사형 최종적으로 만약에 법원에서 확정이 되면 무기징역, 무기금고 이런 형이 내려지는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계엄, 내란, 여기다 내전 선동까지 해가지고 사형에 처해야 된다. 그리고 그래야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아, 진짜 너무 긴 거 아닌가요?
네.
않는다라는 좀 말을 더 하고
예. 예, 첫
자,
싶어요.
번째요. 잠, 네.
아니 잠깐 댓글 소개해드리고 김민수 대변인 발언 기회 드릴게요. 증거인멸할 시간을 한 달 가까이 줬는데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체포가 답입니다. 이런 의견 주셨고요. 아직까지 망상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다. 제발 수갑 차고 끌려나오는 모습은 안 봤으면 좋으련만. 자, 경호처가 영장 집행 방해하면 즉각 체포하면 된다. 트럼프 강성 지지자들 백악관 점거 선례가 있다. 윤통 지지자들도 그에 못지않다. 이런 의견. 영장 판사는 발부만 해야지 왜 집행까지 신경 쓰나. 이러니까 판사의 월권이다. 이런 의견. 듣도 보도 못한 영장, 판사의 자의적 행동 때문에 체포 정당성이 희석되고 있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윤통의 소환 불응이 이 사태를 자초한 거다. 이재명 유죄 재판에 벌떼같이 들고 일어나 정치판사 탄핵하겠다고 한 게 민주당 아니었나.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자, 김민수 대변인.
첫 번째로요. 사법부를 안 믿는 건 민주당 아니에요? 민주당 지금 위증교사 행위 나왔을 때 얼마나 사법부를 비판했고요. 어, 그리고 지금 대북송금건에 대해서 재판부 기피 신청 몇 번이나 했습니까? 어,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공정하게 항상 무게추를 두세요. 이때까지 민주당이 해왔던 행태가 뭐예요? 어, 이런 부분들에 좀 명확하게 하시고, 그리고 법을 자기 입맛대로 해석하면 법치, 법치주의 국가입니까? 내가 지금 암만 윤석열 대통령 민주당에서 집어넣고 싶다라고 해도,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 방탄하고 조기 대선 치르고 싶다라고 해도 그때마다 헌법 법률 자기 멋대로 해석하면 됩니까? 공수처법 이십육 조예요. 기소권이 없는 수사는 서울중앙지검에 송부하게끔 돼 있습니다. 공수처법 이십육 조요. 찾아보세요. 예, 그러면 여기에 지금 서울중앙지검의 그 대응 법원이 어딥니까? 서울중앙지검법원, 지, 서울, 서울, 서울중앙지법이죠.
음, 지방법원.
근데 이게 왜 서부지법으로 갑니까?
예, 법에 나와 있잖아요. 자의적 해석을 하지 말라니까요. 왜 이렇게 자의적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공수처에서 수사 권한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란죄 있습니까? 내란죄보다 지금 상위, 상위죄예요. 그게? 엄연히 지금 내란죄가 없다라고 하는데 왜 내란죄까지 수사 권한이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포장합니까? 이런 식으로 법을 재단하면 이게 법치주의 국가가 아니죠. 여기 민주당에서 입법부 장악했다고 행정부도 장악하고 싶어요? 사법부도 장악하고 싶어요? 대한민국 장악하고 싶습니까? 민주당이 만들고 싶은 대한민국이 뭐예요? 어떤 뭐 체제라도 변경하고 싶은 거예요? 뭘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여기에 아무리 잘못했다 그래도요, 본인들을 좀 돌아봐야 돼요. 민주당이 이때까지 이십일 대 이십이 대 국회에서 지금 입법부 제대로 정상적으로 한 번이라도 작동시켰습니까? 행정 당 한 번이라도 지금 안 막으려고 한 적 있습니까? 지금 여기 불법 탄핵 소추 몇 번이나 했습니까? 스무 번이 넘는 동안에 지금 행정부 각 부처들 다 마비시키지 않았습니까? 사법부 마비 안 시켰습니까? 이게 내란인 거예요. 이게 내란. 이게 쿠데타인 겁니다.
네.
이게 행정에 의한 쿠데타예요.
네, 자, 설주완 변호사. 지금 또 김민수 대변인이 이제 서부지법의 영장 쇼핑 관련해 또 문제 제기를 좀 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데, 근데 근데 이제 공수처는 어, 직권남용은 수사할 수가 있다고 하면서 그걸 하면서 이제 내란 혐의를 수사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또 현직 대통령은 또 직권남용을 수사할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어떻게?
그렇죠. 근데 직권남용과 관련한 범, 범죄이기 때문에 일단 내란죄 혐의를 두고 지금 혐의잖아요. 판결이 아니잖아요. 확정 판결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내란 혐의에 대해서는 조, 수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공수처에서. 근데 뭐 그 부분은 저는 일단 영장 발부 단계에서 어느 정도 저는 그 적법성은 해결이 됐다고 봐요. 왜냐하면 만약에 법원에서 들어왔는데 아 이게 어 너희 공수처 이게 관할이 아닌데 왜 이걸 영장 청구를 넣느냐라고 한다면 분명히 각하했을 거예요. 영장 자체를. 근데 이것을 발부를 한 것 자체는 일단 어, 수사권이 있다라고 저는 확인을 했다라고 보고요.
판사가 이제 이렇게 판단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김용현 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음. 거기도 제일 처음에 직권 검찰에서 할 때 직권남용으로 해가지고 내란죄까지 해가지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뭐 김민수 대변인이 말씀하신 대로 중앙지법 중앙지법이 원래 관할권은 맞는데요. 그 이 항에 보면 또 어떤 주소라든지 어떤 사건의 관할지 뭐 이런 것들을 어, 예외적으로 또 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남동 공관 자체가 지금의 서부지법 지금 관할이에요. 중앙지법의 관할이 아니라. 그래서 어, 지금 서부지법이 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뭐 저도 중앙지법에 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만은 뭐 저는 공수처에서도 이 부분 굉장히 따져보고 했을 것이다 생각이 들어요. 이걸 어, 공수처도 이 수사에 굉장히 명운을 걸고 하고 있는데 뭐 간단한 어떤 법리라든지 논리 이런 걸 검토를 안 하고 그냥 해, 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이 영장 발부로서 어느 정도 그 영장의 적법성은 해결이 됐다. 그리고 만약에 윤 대통령 측에서 정말 다투고 싶다 그러면 체포 구속 적부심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돼요. 그러면 그 체포구속 적부심에서 법원에서 다시 한번 판단을 해줄 거예요. 이 영장에 대해서.
음.
자, 근데 이준우 의원, 저는 이제 궁금한 게 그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어, 검찰 수사에 이제 응하지 않고 나중에 이제 헌재 파면 결정 이후에 피의자 신분으로 이제 중앙지검에 나갔거든요. 그 윤 대통령도 그 이 탄핵 심판 전에는 안 나갈 그 목표를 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선례에 따르는 거죠.
예.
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했던 절차를 보고 그게 관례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보는 거고요.
음.
또 실제로 헌재 먼저 판단해야지 형사로 넘어갈 수 있는 법적 정당성이 보장이 됩니다.
음.
헌재에서 파면되지 않았는데 파면되지 않은 대통령에 대해서 형사적으로 다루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고요. 지금 내란 혐의라고 야당에서는 주장을 하지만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진술도 엇갈리고 있는 거고요. 그런 말씀 드리고요.
음.
아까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 이거에 대해서 좀 잠깐 짧게 말씀드릴게요.
음, 예. 아, 그, 그게 뭡니까 도대체?
그 제가 보기에는요, 그 북한을 생각하게 해요, 저는.
예. 주권 침탈 세력?
예, 왜냐면요.
그럼 북한이라고 해야죠, 바로.
그렇죠. 북한이죠. 북한인데 왜 그러냐면요. 민노총이 이번에 어, 간첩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노동쟁의 실장했던 사람인데 그분이 이때 지령을 받았습니다. 북한에 받은 지령 확인된 것만 지금 말씀드리면요. 이태원 참사 때 이런 지령을 받습니다. 추모 이꼴 어, 정권 교체라는 그 구호를 써라라는 북한의 지령을 받았을 거예요. 또 하나 여러분 많이 기억할 겁니다. 이게 나라냐는 구호가 있었습니다. 그 구호가요, 우리나라에서 자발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북한에서 내려보낸 지령에 그 메모에 들어있는 구호입니다. 이렇게 이게 나라냐, 이게 또 추모 이꼴을 어, 정권 교체다. 이렇게 북한에서 내려온 지령을 가지고 민노총에서 확대 재생산해서 선동했다는 거. 이거는 바로 우리나라의 정권을 교체하려고 또는 주권을 침탈하려고 한 거랑 마찬가지다. 그래서 어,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이라는 것은 북한을 의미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지금 어제 떠돈 얘기가 뭐냐면 민노총에서 이런 얘기가 돌았습니다.
음.
어, 대통령 관저에 가서 경호청과 충돌을 하고 충돌했을 때 어, 총기 사용을 유도하는 이런 것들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마치 충돌해서 경호처의 총기 사용을 유도할 것 같은 이런 얘기가 또 돌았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건 나라 안팎의 어, 이제 어, 주권 침탈 세력이 있다라고 걱정할 수 있는 거죠.
음, 주권. 근데 이제 그 아까 그 부분 민노총 얘기하셨는데 제가 듣기로는 이거는 민주노총의 공식 입장이라기보다는 양경수 위원장의 개인적인 그 발언인 것처럼 음, 알려져 있더라고요.
네. 근데 개인적인 발언이 그게 개인적인 발언이라고 또 공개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어, 그냥 그걸 가만 놔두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양경수 어, 그 시의 발, 그분의 발언이 전부 다 민노총의 공식 입장을 그냥 돌게 방치하고 있는 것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건 민노총의 공식 입장인 거죠.